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여기는 엔에스알 동탄 오산점 엔에스알 평택점입니다. 제가 엊그제 폰도 템퍼 기모 롱타이즈하고 폰도 템퍼 기모 빔롱 타이즈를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오늘은 기모 저지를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그것도 무려 삼십 퍼센트나 할인하는 기모 저지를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 공식 이름은 폰도 에코 플러스 기모 저지입니다. 말 그대로 기모 저지입니다. 그러면 얘 특징들을 한 가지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첫 번째 특징은요, 천연 광물질을 원사에 프린트 형식으로 적용해서 적용한 인프라 사이클 기술을 적용해서 체온 유지에 유리한, 예, 그런 원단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무슨 얘기인가 하면, 여기 보시면 여기 지금 이 안에 이렇게 육각형 보이시죠? 육각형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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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각형 벌집 모양으로 되어 있는데, 이게 뭐냐면은 이거는 여기에 높은 적외선 에너지를 방출하는 천연 미네랄 제품을 프린트 형식으로 도포해 갖고요, 혈액순환을 개선시킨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우리 보통 가끔 뭐 무슨 이렇게 팔찌 차고 발찌 차고 목에 차, 차면서 혈액순환 도와준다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런 기술이 이 원단에 적용되어 있는 겁니다. 예, 두 번째로는요, 이렇게 전면에 심플한 엔에스알 로고하고 그 다음에 와이케이케이 mirror-like 지퍼 이렇게 해서 수려한 외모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여기 보시면 하부의 반사 소재가 이렇게 길게 길게 펼쳐져 있고요. 그 다음에 쓰리 포켓, 그 다음에 폰도 이렇게 되어 있고, 그 다음에 가장 기본적인 특징, 말려 올라가는 거 방지하기 위한 실리콘 밴드 처리가 전체적으로 다 되어 있습니다. 예, 마지막으로 원단인데요. 원단은 이 촉감이 엄청 부드럽습니다. 엄청 부드럽고요. 이탈리아의 보르지니사 원단을 사용해서 이렇게 따뜻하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예, 신축성이 우수합니다. 그리고 착용감이 아주 좋습니다. 예, 그럼 이 폰도 에코 플러스 기모 저지는 언제 입을까요? 예? 언제라고요? 네, 맞습니다. 언제냐면 요즘처럼 아침 저녁이 서늘하고, 아침 저녁 밤이 서늘하고 낮에 약간 해, 해가 날 때, 요즘 때부터 여러분들이 한 십일월 중순에서 십일월 말 정도까지 예, 외투로 입으실 수 있는, 저지로 입으실 수 있는 예, 그런 저지입니다. 예, 이 저지의 칼라는 남성이 이렇게 블랙, 그 다음에 아보카도, 그 다음에 다크 카키, 이렇게 세 가지가 있고요. 여자분 같은 경우는 다크 카키하고 elderberry가 있습니다. 가격은 십팔만 사천 원에서 삼십 퍼센트 할인해서 십이만 팔천팔백 원이 되겠습니다. 예, 이 계절에 딱 맞는 장거리용 폰도 저지를 예, 무려 삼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요. 이 저지가 필요하신 분들은 예, 우리 전화번호로 연락을 주시거나 예, 매장을 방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이게 수량이 많지 않아서 조금 서둘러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늘 제 영상 시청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계속해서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아는 분들한테 전파 부탁드리고요. 이 가을에 따뜻하게 챙겨 입으시고요. 행복하고 안전한 라이딩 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NSR 동탄 오산점 NSR 평택점, 평택점이었습니다. 늘 행복하세요. 고맙습니다.